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절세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 연말정산을 하든 아니면 종합소득세 신고 2026년도 5월 달에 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랬을 때 부양가족 공제와 관련돼서 소득이 연간 100만원 이하일 때만 부양가족 공제가 된다. 이런 내용이 좀 있는 거를 여러분 아실 겁니다. 과연 이 100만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 다음에 부양가족 공제가 되지 않는다면 100만원을 초과했다. 그러면 갖가지 공제 또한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100만원이라고 하는 숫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무조건 배우자라든가 자녀들이 100만원 이상을 받았다. 이래서 그 100만원 이상이기 때문에 초과했기 때문에 부양가족 공제가 안 된다. 이렇게 성급하게 판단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100만원의 의미를 정확하게 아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연말정산을 하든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든 연간 100만원 이하인 경우에만 각종 공제, 인적공제부터 시작해서 무슨 기타 추가 공제, 기타 무슨 뭡니까, 신용카드부터 시작해서 많습니다. 여러 가지 공제를 다 할 수가 있는데 그 기준점이 되는 것은 연간 소득이 100만원 이하냐, 초과냐. 초과했을 때는 공제를 받을 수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100만원 관리를 잘 할 필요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요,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commençons, comencemos, 開始,皆さん一緒に始めましょう. 자, 연간 소득이 100만 원을 초과했다. 그랬을 때는 공제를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만약에 공제를 못 받는다면 기본 공제는 물론이고요. 인적 공제 있지 않습니까? 부양가족 공제 150만 원, 아니면 추가 공제 100만 원 등 기타 등등 이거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신용카드 공제도 받을 수가 없고 기부금 세액 공제, 교육비 세액 공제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공제 가능한 거 의료비 세액 공제하고 장애인 특수교육비는 나이랑은 또 나이와 소득과 관계없이 공제가 가능하다는 점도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법이 좀 개정됐죠. 2026년도 귀속분부터요, 나이와 소득에 관계없이 교육비 세액공제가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령 2026년도에 귀속분부터는 대학생 자녀하고 생계를 같이 하는 형제자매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랬을 때 소득금액이 100만 원을 초과한다 할지라도 기존에는 공제를 안 해줬지만 이제는 공제가 가능하다. 대학금 등록제 세액공제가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연간 100만 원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소득금액을 합산한 다음에 평가하는 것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소득금액이라고 하는 것은 소득 총액, 모조리 1년 동안 받았던 총액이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에 대해서 비과세 소득은 뺍니다. 그 다음에 분리과세 소득도 뺀다. 그리고 필요경비라고 해서 사업소득 같은 경우에는 필요경비가 있거든요. 경비 들어간 거, 이것을 뺍니다. 그 금액이 과연 100만 원을 초과하느냐 아니면은 이내냐, 이걸 가지고서 판단한다는 것이죠.
자, 이 소득금액이라고 하는 것은 대표적으로 종합소득금액이 있겠죠. 이자, 배당, 사업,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 소득 등이 있습니다. 6가지 소득은 있거든요. 이것에 대해서는 나중에 종합소득세에 과세를 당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특히 이자 배당 소득 같은 경우 연간 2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에는 종합과세 대상이 될 수가 있죠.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퇴직소득도 있죠. 양도소득도 있습니다. 이것들을 모조리 합해서 소득금액 100만원 초과 여부로 판단한다는 점 반드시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소득세라고 하는 것은 종합소득세 6가지랑 그 다음에 분류과세 하는 퇴직소득하고 양도소득으로 구분되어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하지만 소득으로 인정되지 않는다, 소득으로 전혀 보지 않는다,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소액주주가 상장 주식을 거래소를 통해서 양도하는 경우 양도차익, 그러니까 비과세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2026년, 2027년도부터는 가상자산이라고 하는 비트코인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들은 기타 소득으로 과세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뭐 앞으로도 금투세라고 해서 이런 것들이 그 부활이 된다든가, 아니 부활은 아니고요, 시행된다면은 당연히 그 상장 주식도 양도차익에 대해서는 과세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죠. 자, 비과세 소득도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비과세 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사내급식 등을 제공하지 않는 근로자한테 중식대나 석식대나 뭐 20만 원 이하의 식대를 제공한다. 연간 240만 원 비과세 혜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용보험법에 의해서 실업급여라든가 육아휴직급여라든가 출산전후 휴가급여 아니면은 유족연금이나 장애연금이나 보훈연금을 받았다. 이거 전부 다 비과세 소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작물 재배를 하는 농촌에 거주하는 분들도 있죠. 논농사, 밭농사를 하는 경우도 그런 소득도 마찬가지고요. 농어가 부업소득, 어업소득에서 발생하는 소득으로 거기에 대해서 5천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그 비과세 소득이다. 실질적으로 뭐 소득을 체크하기 어렵다 보니까 웬만하면 부농이 아니라면 대부분 다 비과세 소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시골에 살고 계신 어머니 아버지가 계시더라도 농가 부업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작물을 재배한다. 그래도 대부분 다 5천만 원 이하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 부양가족 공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분리과세 소득도 빼줍니다. 분리과세이거나 아니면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애초에 분리과세로 끝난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나는 종합소득세로 예를 들어서 그 종합소득세를 할 것이냐 아니면 분리과세를 할 것이냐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도 있는 겁니다. 애초에 분리과세도 있지만, 하지만 선택을 해서 결과적으로 분리과세 소득으로 인정된다면 무조건 그 부양가족 공제 기준이 되는 100만 원 소득에서 제외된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근로소득 사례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로소득을 100만원, 110만원 받았다. 이러면은 좀 100만원 초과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근로소득 총액에서 비과세소득 뺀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다음에 그 근로소득 공제라고 하는 걸 빼줍니다. 그걸 빼주고 나서 100만원 이하냐 100만원 초과냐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는 500만원 이하일 때는 당연히 100만원을 초과함에도 불구하고 근로소득만 있을 때는 근로소득 공제를 하더라도 100만원 초과거든요. 그렇다 하더라도 500만원 이하일 때 만약에 배우자가 500만원 이하의 급여를 받는다. 그렇게 된다면 공제는 가능하다는 점. 요거는 특수한 상황입니다. 근로소득만 있었을 때, 그래서 500만원까지는 공제가 가능하다. 하지만 다른 소득이 있다 이거죠. 그 배우자가 무슨 뭐 얼마 안 되는 근로소득을 받았는데 근로소득 공제 받아보니까 뭐 근로소득 공제 하니까 얼마 안 되더라. 그런데 다른 소득이 있더라. 그래서 100만 원을 초과하더라. 이랬을 때는 공제받지 못합니다. 가령 근로소득이 333만 원이다. 근데 사업소득이 50만 원이다 이거죠. 이렇게 된다면은 공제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의 저서가 많이 있습니다만은요, 이북으로 딸랑 몇천 원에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전화 주시면 되겠죠. 일용직 근로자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년 미만 근무하거나 고용주한테 3개월 이상 고용되지 않은 일용직 근로자가 되겠습니다. 분리과세 소득으로 공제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분리과세 소득이기 때문에 10만원, 20만원 받더라도 기본적으로 공제가 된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과거에도 기본적으로 이 부분은 좀 제외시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퇴직소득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직소득이라고 하면 퇴직금을 받는 것이 되겠습니다. 퇴직금은 필요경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100만원 초과해서 퇴직금을 받았다. 당해년도에는 당연히 부양가족 공제가 되지 않겠죠. 하지만 퇴직금이라고 하는 것은 일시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시적이기 때문에 다음에는 소득이 없다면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업소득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뭐 자영업소득이라고 해서 대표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사업자 등록증을 낸 경우하고 안 낸 경우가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냈다. 그러면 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라고 하는 것을 빼줍니다. 그래서 100만원 여부를 판단하죠. 사업자 등록증을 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슨 뭐 보험설계사라든가 기타 등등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소득금액에서 그 소득금액 판단할 때 수익금액에서 주요 경비를 빼줍니다. 인건비라든가 재료비라든가 임차료를 빼주고 수익금액에 대해서 기준 경비율을 빼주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닌 경우도 있겠죠. 그랬을 때는 단순 경비율을 통해서 100만원 여부를 판단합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사업을 하면서 장부를 기장하지 않는 단순 경비율 사업자인 경우가 있습니다. 특수고용직 노동자라든가 학습직 교사 등 인적 용역 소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소득금액에서는 어떻게 판단하느냐, 수익금액에서 수익금액 곱하기 단순경비율, 뭐 60%, 70%, 80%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금액을 빼준 금액이 업종별로 좀 다릅니다만은요, 업종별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국세청 홈택스에 가면 나와 있거든요. 자, 그래서 그 수익금액에서 단순경비율을 뺀 그 금액이 100만 원 초과냐 아니냐, 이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그 다음에 기타 소득 같은 경우도 있겠죠. 강연료를 받는다든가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보수를 받을 때 세금을 8.8% 공제하는 기타 소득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것을 뭐 4.4% 뗐는데 이제는 8.8% 뗍니다. 올랐다는 것이죠. 그 필요경비를 80%에서 60%로 다운시켰다는 겁니다. 강연료나 대학원생 및 각종 프로젝트 연구원 소득이나 원고료, 그 인세, 경품소득 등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60% 필요경비를 공제한 이후에 100만 원 여부를 판단한다. 그래서 부양가족 공제 등을 그 척도로 삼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기본적으로 기타 소득이라고 한다는 것은 60% 필요경비다 보니까 250만 원 정도면은 100만 원이 되거든요. 그 60% 뺀 40%죠. 40%니까 100만 원 이하가 되죠. 그 다음에 기타 소득이 250만 원을 초과하거나 750만 원까지다. 그렇게 된다면 소득금액 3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분리과세를 또 선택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공제가 가능하다는 거죠. 초과한다 하더라도. 하지만은 종합소득세를 또 선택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더 받으려고요. 그랬을 때는 기본공제는 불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분리과세를 선택하면 무조건 공제가 되는데, 분리과세를 선택하지 않고 종합소득세 신고를 한다면 그때는 인적공제를 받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기타 수익금액이 750만 원을 초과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무조건 종합과세 대상이죠. 종합소득세 과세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기본공제는 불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공익법인이 아닌 곳에서 경품소득이 있습니다. 가령 뭐 마트에서 뭐 TV라든가 뭐 자동차 같은 경품을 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랬을 때 필요경비를 공제하지 않기 때문에 경품소득이 100만 원을 초과했다. 그러면 소득공제는 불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그 복권 당첨금이 있죠. 로또라든가 뭐 기타 등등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승마 환급금, 슬롯머신 당첨금은 분리과세 소득으로 원천 징수하고 끝납니다. 종결 짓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금액을 받다 하더라도 소득금액 100만 원에 포함되지 않아서 소득공제, 그 부양가족 소득공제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금소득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소득에 대해서는요, 과세 대상 연금소득에서 연금소득 공제를 제외한 금액으로 판단합니다. 100만 원 여부를 판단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소득금액 100만 원에 해당되는 그 과세 대상 여부를 판단하는 연금소득의 규모는 연금소득 공제를 계산해 보니까 516만 6,666원이다. 그 이하일 때는 100만 원 이하가 되고 그 이상이 되면 100만 원 초과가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연금소득공제에 한번 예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350만 원 이하일 때는 총연금액 전체 100% 공제해 주고요. 350 초과 700만 원 이하일 때는 그 350을 초과하는 금액의 40%, 그 다음에 공제해 주죠. 700만 원 초과 1,400만 원 이하일 때는 그 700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의 20% 공제해 주고 1,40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초과하는 금액의 10%를 공제해 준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런 것도 있겠죠. 공적연금, 5대 공적연금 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별정우체국연금 등 이런 것들은 관련법에 따라서 유족연금 받을 수 있죠. 장애연금 받을 수 있죠. 장애연금, 상위연금, 연계 노령 유족연금, 연계 퇴직 유족연금 등은 비과세 소득입니다. 뭐 제가 맨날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이라고 하는데 그거 나중에 유족연금처럼 그 사망하고 나서 뭐 예를 들어서 유족연금은 아니지만은 최저보증기간이 모자라다, 그 남았다 그랬을 때 받았을 때는 아무리 비과세 연금이지만은 받는 사람은 상속세 과세 대상이 된다는 거 여러분 잘 모르시죠? 하지만 국민연금은 그런 그 유족연금이나 장애연금은 전혀 과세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소득금액 100만 원에 초과되지 않기 때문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부양가족 소득공제가 가능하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부양가족 그 소득공제 관련돼서 연간 소득이 100만 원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여러 가지 사례별로 좀 알아봤는데요. 앞으로도 또 갈 길이 또 멉니다. 그래서 2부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